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현장에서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농막이나 전원주택을 짓고자 할 때 가장 큰 문제가 산속 깊이 물 문제입니다. 요즘 뭐 지하수 파는 것도 워낙 가격이 비싸 가지고 이렇게 땅을 사게 되면 보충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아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고 연구한 결과 요 방법으로 한번 실험으로 예전에 해봤는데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농막이나 소형주택을 짓고자 하는 분들에게 요 방법을 쓰신다면 마음껏 물을 쓸 수 있도록 좋은 방법입니다. 지하수 판다면, 중형으로 판다면 자재값이 올라서 요즘 모든 완공할 때까지 한 1100만원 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근데 그거에 3분의 1 가격으로 좋은 물과 마음껏 쓸 수 있는 물량을 이렇게 뽑아 쓸 수 있는 양을 연구하였습니다. 제가 이 연구한 결과는 군에서도 이렇게 이 방법으로 해가지고 각종 농사 짓는데 물이 필요할 때 마음껏 보급할 수 있도록 한 작업을 보았기 때문에 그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니까 아주 효과적이라서 이렇게 농막 짓고자 할 때 산속 깊이 이럴 때 물줄기만 보인다면 요 방법을 쓰신다면 여러분들이 지하수 파지도 않고 굉장히 깨끗한 물, 좋은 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현장 작업하는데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이 물탱크를 묻는 방법과 또 이렇게 뽑아서 모다 설치하고 이런 것까지 마무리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준비 작업물이 이중배관 1000짜리를 이렇게 구입했고, 모다, 각종 부속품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하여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1차 지금 그 땅속을 지금 계곡물, 계곡이 아니라 물길이 보이는 곳에 한 2m 50을 땅속을 팠습니다. 파가지고 지금 이렇게 순서적으로 작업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 요 부분이 지금 바닥 암을 오늘 공사가 굉장히 난관을 만나 땅속 바닥 암을 이렇게 파가지고 깨가지고 파서 이렇게 준비하여 있습니다. 그리고 준비하고 또 이중 배관을 갖다가 이렇게 구멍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뚫었습니다. 이 뚫은 구멍을 갖다가 이제 다시 이 차광망으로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또 이렇게 다 감습니다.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께 계속 이렇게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물통을 지금 묻는 과정입니다. 물통을 묻은 다음에 또 맑은 물이 들어가게 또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구멍 뚫은 데를 차광망으로 또 이렇게 이물질이 안 들어가게 잘 막은 다음 이 돌로 이게 또 가득 양쪽으로 채웁니다. 그래서 물이 걸러서 돌로 걸러서 해서 차광망이 걸쳐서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이제 그 구조물 이런 걸 전체적으로 이제 또 모다로 품어냅니다. 싹 빼놓은 다음에 맑은 물로 했을 때 맑은 물이 나오면 이제 그때 이 호스를 이제 연결해서 작업을 들어갑니다.
지금 이렇게 구멍 뚫은 데를 차광망으로 이렇게 또 이물질 안 들어가게 막아줍니다. 그리고 이게 돌로 이제 그 양쪽 사이드로 돌을 가득 이렇게 또 채워줘 가지고 그 물이 두 번, 세 번 이렇게 걸러서 그 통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통 속에 들어가면 우선 공사에서 그 구정물 같은 거 이것을 또 모다로 다 뽑아냅니다. 그래가지고 물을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합니다. 그게 물 걸르는 것은 세 번 이상 걸러서 또 모다로 이렇게 넣어 가지고 물을 사용하게 이렇게 합니다.
어?
여기, 여기, 여기 골재! 여기 골재! 여기서 이제 이중배관을 여기다 다 넣어 묻었습니다. 약 물이 한 3톤 정도 저장됩니다. 근데 호스를 지금 빼가지고 또 모다 설치해가지고 이 물을 이제 농사로도 사용하고 또 허드렛물로 이거 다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쪽 농도 세 집이 이 허드렛물을 전체적으로 쓰면서 물 걱정을 하지도 않게 됩니다. 이 토지에 연관된 사람들은 이제 물은 식수만 사서 먹고 뭐 밥을 한다든가 뭐 모든 물은 이 물로 사용하면 됩니다. 그래서 뭐 도시에서 상수도물 뭐 이런 물 못지않게 아주 청정지역이라서 깨끗한 물입니다. 이제 모다를 설치하고 이제 배관을 묶고 이렇게 하면 마무리 작업 다 됩니다.
거의 이제 마무리 공사로 다 끝나가지고 이제 모다로 이제 실험 테스트를 한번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이 또 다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나중에 이게 공구리를 쳐가지고 아예 메워버려 가지고 위에서 샤워도 하고 또 물이 넘치서 그 사용할 수 있도록 또 2차적인 또 작업을 시작할 것입니다. 시험 가동해서 이제 물을 뽑아내는데 물을 많이 이렇게 잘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물을 갖다가 이제 이 세 가구에서 사용하게 됩니다. 이제 오늘 하루 정도는 그 지금 밑에 해금물 이런 게서 싹 씻어내기 때문에 뽑아낸 다음에 맑은 물로 뽑아내서 수도 배관 작업으로 마무리를 합니다. 여러분들도 지역 내에서 산 골짝골짝에 물줄기가 보인다면 오늘 작업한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 요즘에는 뭐 각 읍내에서도 생수는 다 마트에서 사 드시고 이렇게 하는데 허드렛물, 뭐 쌀 씻고 샤워하고 모든 물들은 이런 작업을 해가지고 좋은 물로 이렇게 생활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농막을 짓거나 주택, 소형주택을 지었고 물줄기가 있고 이런 데는 이런 장치 시설을 한다면 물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또 지하수 물을 많이 파는데 지하수는 워낙 또 가격도 비싸고 하니까 이 방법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좋은 이렇게 소식을 전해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이런 기회를 잡았고 농막을 짓거나 하신다면 문의하시면 제가 이 작업을 전체적으로 해드립니다. 그거 좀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건강하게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